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5장 12절로 26절의 본문을 가지고 1월 13일 수요 새벽 기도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3대 중점 사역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을 보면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래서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세 가지를 꼽으라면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시는 사역을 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에 대한 대목적을 알려주기 위한 방편이었죠. 그러나 그것 하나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하지 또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가에 대하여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은 치유하시는 사역의 두 가지 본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12절로 16절은 나병 들린 사람의 치유 사역, 17절로 26절은 중풍병자를 치유하는 사역입니다. 이것이 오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중풍병자를 치유하시는 사역에 대하여 간단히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지난 행적을 보면요, 예수님은 가버나움에서 4명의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셨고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치료하여 주셨고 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을 치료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가 여기에만 머물 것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 가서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전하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여러 동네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본문 17절을 보십시오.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함에 조금도 게으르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서 온 힘을 다하여 사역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지금 많은 군중들이 모였습니다. 이제는 군중들이 모이는 색깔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육신의 질병이 걸린 자들이 많이 모였지만 물론 그들도 많이 모였죠. 그러나 지금 보십시오. 모여든 사람의 계층이 더 많이 확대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그 사건의 핵심인 한 중풍병자를 친구 4명이 침대채 메고 오는 것입니다. 19절에 모여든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를 보여줍니다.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여러분, 만약에 그 당시에 중대한 아주 심각한 질병을 가진 자들을 먼저 치료해 주는 조건을 가졌더라면 그들은 영순위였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모여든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고 그 이름을 불러줌으로 인하여 치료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가까이 가야만이 예수님과 아이 컨택이 될 거라 생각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너무나도 많이 모여서 문 밖에서부터 걱정, 근심을 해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 중풍병자 친구를 예수님과 만나게 해야 된다라는 일념뿐이 없었습니다. 그의 믿음과 그의 간절함이 하나의 꾀를 내게 되었고, 그렇다면 우리가 비어있는 공중에 친구를 내려뜨리면 어떻게 생각하는가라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실행에 옮겼습니다. 지붕을 뜯었습니다. 그리고 그 침대채 예수님 앞에 친구를 내리워 드렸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랄 일입니까? 모여든 군중들이 놀랐을 것입니다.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요가 아니라 하늘에서 침대가 내려와요 라고 했으니요. 이 모습을 예수님 또한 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딱 놓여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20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라. 여기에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오직 예수님만. Only Jesus. 오직 예수님만 만나기만 하면 우리 친구는 치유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오직 예수님만이라는 단순하면서도 간절한 믿음을 여기 계신 우리 모두도 소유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단순합니다. 그러나 간절함을 가지고 있죠. 오직 예수님만. 우리 모든 인생에 오직 예수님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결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물론 중풍병자 자신은 얼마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4명의 친구와 중풍병자까지 5명의 믿음이 지붕을 열고 주님 앞에 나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이나 열정을 칭찬하지 않고 오직 그들에 대한 믿음, 그들이 소유한 믿음에 대하여 칭찬하였습니다. 이 믿음의 결과가 죄사함을 받게 하셨던 것이죠. 여기까지는 아주 괜찮은 시나리오입니다. 물론 지붕이 뜯겨져 어떤 손해가 일어났긴 했지만 그만큼 감동과 도전을 주고 있는 장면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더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곳에 모여든 사람 중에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는 그룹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믿고 신뢰한 자들도 있었지만 그 중에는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천국 복음을 들으며 도전받고 변화받기 위해 모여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중에 잘못된 것을 책잡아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하여 모여든 자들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날카로운 비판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기어코 그들의 귀에 처음 듣는 말이 들렸습니다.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말에 그 바리새인 무리들은 마음의 불편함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속으로 그들은 스톱을 외쳤을 것입니다. 갑자기 스탑. 당신 지금 뭐라고 말했소? 당신은 지금 신성모독을 했소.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죄를 사할 수 있는 권능을 가졌는데 당신이 하나님이라도 된단 말이오? 어떻게 죄사함을 그리 쉽게 선포할 수 있어? 라고 마음에 불편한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바리새인 무리들의 얼굴 안색이 바뀌는 것을 아셨고 그 이유도 아셨습니다. 본문 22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지금 너가 가지고 있는 마음은 악한 마음이다, 악한 생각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다음 말씀이 무엇입니까? 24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이것은요, 예수님의 신성을 가지고 계심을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오늘 여기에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 병행 9절에서는요, 한 단어가 더 포함됩니다. 안심하라. 안심하라. 왜 불현듯 중풍병자에게 안심하라 라고 말했을까요? 너가 내 앞에 왔으니까 이제는 고생 끝, 행복 시작이야. 이제는 너는 자유해질 수 있어. 그러니 안심하라 라는 것일까요? 물론 그런 의미도 있겠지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의 마음의 상태를 알고 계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중풍병자의 외적인 어려움, 외적인 장애, 외적인 힘듦, 이것만 보고 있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말했으니 그에게 자유를 주겠구나, 이제는 걸어 다닐 수 있는 힘을 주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도 그 중풍병자의 마음의 상태를 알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그 중풍병자가 중풍병을 걸렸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풍병자는 자신이 왜 이런 질병을 갖게 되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행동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죄를 쌓는 삶을 살게 되다가 끝내로 내가 이렇게 끝내 이렇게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반신불수가 되었구나. 말도 제대로 못하면서 마음속으로 깊은 고뇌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예수님에 대하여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자비롭고 긍휼하시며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고, 물론 육신의 질병 또한 해결해 주시는 분으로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가장 큰 기쁨을 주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었습니다.
그의 성품. 아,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만 되면 그분이 가지고 계시는 긍휼하심을 통하여 나의 마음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실 중풍병자는 육신을 자유롭게 쓰지 못하는 그런 장애를 가진 것보다 더 큰 장애는 마음속에 있는 장애였습니다. 그걸 바로 우리는 죄책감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중풍병자는 지금 자신의 죄에 대한 깊은 잘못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죄에 대한 바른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육신은 자유하지 못했지만 그의 영혼은 어쩌면 더욱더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육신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주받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의 마음은 그 누구 못지않게 깨끗하고 정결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 중풍병자가 어떤 마음의 상태인 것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비교되지 않습니까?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는요, 보이기에는 얼마나 정결하고 깨끗하고 성숙한 모습이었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마음의 상태는요, 가장 더러운 죄악 속에 있었습니다. 중풍병자는요, 보여지기에는 가장 저주받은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마음은, 물론 그의 마음이 죄에 대한 그런 깊은 고뇌가 있을 만큼 많은 죄를 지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죄에 대한 바른 인식이 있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작은 자야, 소자야, 안심하라. 이 말은요, 예수님께서 너가 누웠던 침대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라, 육신의 치유를 하기 전에 먼저 주신 치유입니다. 안심하라 라는 말은요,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마라. 이제 너에게 자유를 주노라. 용기를 가져라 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마음에 있는 모든 짐을 치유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 속에 더 큰 의미가 숨겨져 있는 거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안심하라 라고 말씀한 거에는요, 그 중풍병자가 가지고 있는 죄 문제가 해결돼야만이 그가 안심할 수 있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소자야, 작은 자야, 안심하라 라는 말 속에는요, 내가 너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라는 말입니다. 즉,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겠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에게 안심과 평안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셔야만 합니다. 죽음으로 만들어낸 평안입니다. 죽음으로 만들어낸 평안. 안심하라 이 말은 곧 이제부터 너의 고통을 내가 대신 담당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평안하라 이것입니다. 이 위대한 사랑을 이사야 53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자유와 진정한 회복을 주기 위하여 곧 죄로 인한 결과인 사망과 그로 인한 두려움을 없애기 위하여서 주님께서 오셨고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그분이 채찍에 맞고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만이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굽니까? 중풍병자가 죄사함을 받고 마음의 평안을 누렸던 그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 과거 우리도 이 중풍병자와 다를 바 없는 자유함을 누리지 못한 채 살아갔던 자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깊은 고뇌는 현실의 어려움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자기 마음속에 만족하지 못한 인생으로 인하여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고뇌하고 고뇌하는 사람은 자신의 정체, 자신의 그 깊숙한 마음속에 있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 곧 죄 문제를 위하여 고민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이 힘듦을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다른 건요, 우리가 그냥 조금 없이 살아도 되고요, 조금 더 노력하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죄사함은요, 나의 노력과 상관없이, 아니 내가 어떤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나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기적을 보는 것보다 말씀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육신의 질병이 치료된다라면 얼마나 큰 기쁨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육신의 질병만 또한 현재의 문제만 해결된다라면 그것은 순간의 기쁨일 것입니다. 영생의 기쁨을 누리는 방법은 죄사함입니다. 순간의 기쁨을 버리고 영원한 기쁨을 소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마음의 죄짐을 모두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물론 지금 이 순간 중풍병자 앞에서 예수님이 죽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의 시간이 지남을 통하여서 너를 위하여, 곧 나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었다라는 것을 그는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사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놀라운 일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육신을 가진 사람은 언젠가 또다시 죽어야 됩니다. 어쩌면 나사로는요, 그 죽음이라는 것을 또 직면해야 된다는 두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한번 다시 살아났기 때문에 더 큰 영생 속에서 살아갈 것을 생각하며 죽음을 맞이했기에 죽음이 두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육신이 깨끗하고 정결함을 갖는다 한들 영생의 복을 누리지 못한다라면 그것은 순간의 기쁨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진정한 기쁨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죄사함의 은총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은 순간과 영원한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모든 죄악보다 더 강력하여 용서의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주님, 오늘 아침에 찬양을 불렀던 것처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주님, 그 주님의 은혜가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고 계십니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영원한 기쁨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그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